웨이포워드와 리미티드 런 게임즈가 엘지쓰리 이공이일을 개최하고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는데 이 중 신작 관련 소식만을 모아보았습니다. 가장 먼저 소개된 것은 웨이포워드의 투디 hack and slash 액션 블러드레인 비트레이얼 프레시 바이츠입니다. 지구라트 인터랙티브가 publishing을 맡은 이 게임은 레인의 세 번째 모험을 remaster한 것으로 포케이 해상도와 새로 녹음된 음성을 제공하며 올 여름 ps5, ps4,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, 스위치, 피씨로 선보일 예정입니다. 두 번째 타이틀인 스케이트버드는 제목 그대로 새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집안의 사물을 이용해 다양한 트릭을 펼치는 게임으로 스케이트를 탈수록 인기가 높아지면서 더 넓은 bird boarding의 세계가 열리며 팔월 십이일 스팀을 통해 배급됩니다. 이천십오 년 발매된 메트로이드바니아 엑시옴 버지의 후속작 엑시옴 버지 투도 공개됐습니다. 새로운 캐릭터, 힘, 적, 세계로 구성된 본작에서는 오래전 최첨단 문명의 유적으로 가득한 평행세계 속 지구 같은 세상을 탐험하게 되고 이천이십일 년 ps5, ps4, 스위치, 피씨를 통해 판매될 예정입니다. 카모플라주는 이천십오 년 스팀을 통해 발매된 잠입 액션 게임 리퍼블릭을 콘솔로 선보입니다. 대응 플랫폼은 피에스포와 스위치이며 피에스브이알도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ps5, ps4, 엑스박스 시리즈 X, xboxone, 스위치, 피씨 발매를 목표로 한 액션 게임 리버시티 걸즈 투는 미사코, 쿄코, 쿠니오, 리키 등 친숙한 인물들이 리버시티의 거리로 돌아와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고 새로운 playable 캐릭터의 합류와 이 인 온라인 co-op이 발표됐습니다. 또한 전작인 리버시티 걸즈가 피에스파이브로도 발매됩니다.